보나님은 은퇴용사입니다. 만약에 다른 분도 이 세계였다면 어떤 직업을 가졌을 거라 생각하시는지 궁금합니다.
음.
책임이 막중하네요.
음.
음, 음, 음.
아.
와 직업 받는다.
와, 직업이다.
용사한테 직업 받는다.
<gasps>
와, 너무
<gasps>
아.
직업다.
어 일단 부담.
진짜다, 진짜.
저는 원래 옆에서 그냥 계속 웃고만 있어야 되는데 갑자기 말을 하면은 아 아.
야, 웃어. <laughs>
<laughs>
아, 진짜.
웃어, 웃어.
아 아 아
<laughs>
<laughs>
아 어 얼 얼른 말할게.
<laughs>
한 사람씩 말해 봐.
아 으 응. 유 유사님은 음 이것도 아
네.
이것도?
직
아, 진짜 왜 이러는데. 아, 진짜.
저는
아 아 애 애들아 미안해.
아, 진짜 왜, 왜 <laughs>
아 에 제 제대로 말할게.
아, 이거? <laughs>
아 아
아, 이거? 아, 진짜.
응 응.
아.
와.
아. 아 이
<laughs>
커버, 커버 쳐주는 거 한계가 있다.
아 아 미 미안해.
<laughs>
다 다시 한 번만 기회를 주면 진짜 제대로 말할게.
<laughs>
<sighs>
차분하게 얘기해봐.
에.
<laughs>
<laughs> 많이 길어지나까?
아.
아.
어, 이제 사연 같은 것도 읽기도 좀 그렇기도 하고.
음.
음, 월드컵은 조금 그런
음.
어.
문제가 있어요.
나의 애니 최애.
오.
나의 애니 최애에 대해서 말해 보는 건 어떨까요?
음, 음.
음.
어.
나루호도.
음.
음, 음.
없으면 만들어 와야 되나요?
아.
아, 아.
아.
보나야, 보나야,
<laughs>
<laughs>
유미가, 유미가 얘기했잖아. <laughs>
아, 정말.
아 아 아 아 미안해. 나 사회성이 없어서.
어, 얘들아, 보나가 할 말 있대. 빨리 들어주자.